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티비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오늘 일요일 디펜스 브리핑은 무기체계와 관련된 흥미로운 소식 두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유럽에서 이탈리아가 굉장히 비싼 가격에 전차를 구매한다는 소식이고, 두 번째 소식은 몇 달 후에 미 태평양 함대 두 번째 드론 부대가 생긴다는 소식입니다. 아마도 미국이 대만 유사시 상황에 대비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관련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경제 상황도 그리 좋지 않은 이탈리아가 세계에서 가장 비싼 전차를 운용하는 국가로 등극할 예정이라는 소식입니다. 이탈리아 육군이 차세대 전차로 독일의 레오파르트 투 에이 에잇을 확정하고 이탈리아 현지 생산, 파생 모델 생산을 위한 예산을 배정했습니다. 전차 가격이 전투기 가격과 맞먹는 수준입니다. 이탈리아 국방부가 독일이 개발한 신형 레오파르트 투 에이 에잇 전차의 이탈리아 현지 생산 파생 모델 백삼십사 대 도입 계획을 확정하고 의회에 전차 구매를 위한 예산안을 제출했다고 현지 매체들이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이탈리아에서 생산되는 레오파르트 투 에이 에잇이라는 의미로 레오파르트 투 에이 에잇 아이티로 명명된 이 전차는 지난주 의회로 구매 예산안이 제출돼 상원 상임위원회에서 심사 중입니다. 이탈리아 국방부는 전체 사업 예산으로 무려 팔십이억 사천육백만 유로를 신청했습니다. 이 예산은 레오파르트 투 에이 에잇 아이티 전차 백삼십사 대를 이탈리아 현지 전차 생산 공장인 라스페자 시설에서 생산하는 예산과 더불어 이 전차에 탑재되는 이탈리아 특화 부품들을 개발하고 제작하는 비용 등이 포함됐습니다. 이탈리아는 사십억 유로, 한화 약 오조 칠천이백팔십억 원의 예산으로 레오파르트 투 에이 에잇 아이티 전차 백삼십사 대를 조달하고 사십이억 육천만 유로로 해당 전차의 개량형을 개발해 백사십 대를 추가 조달할 계획입니다. 총 이백칠십사 대의 전차를 조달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은 대당 평균 사백삼십일억 원에 달합니다. 이는 최근 폴란드가 구매한 K-2 전차 대당 이백오십억 원의 일 점 칠 배, 대만이 구매한 엠 원 에이 투 티 전차 대당 이백칠십일억 원의 일 점 육 배, 대당 칠십억 원 수준의 러시아 티 구십 엠 전차의 여섯 배에 달하는 엄청난 가격입니다. 문제는 이탈리아가 이렇게 거금을 주고 구매하는 레오파르트 투 에이 에잇 아이티 전차가 사백삼십억 원이나 되는 값어치를 할 수 있느냐는 것인데요. 도대체 이 사업에 얼마나 복잡한 이해관계가 얽혀있기에 이런 가격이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지금 유럽이 난리가 났죠. 올해 미국 대선에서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재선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유럽 각국이 안보 예산을 급격히 올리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나토 헌장 삼 조와 오 조를 이야기하면서 오 조는 어느 한 국가가 공격을 받으면 집단 방위 체제로 전환해서 함께 싸운다, 이런 내용이고, 삼 조는 각 회원국이 자신의 국가를 방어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국방 예산을 배정해서 운용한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 조만 따지지 말고 삼 조의 의무도 수행해라, 이렇게 유럽 각국들을 압박하고 있는 건데, 이러다 보니까 유럽 각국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계속되고 있는 우크라이나 전쟁의 여파도 있고 해서 계속해서 국방 예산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탈리아도 현재 약 이백여 대 정도의 씨 원 아리에테라는 자국산 전차를 운용을 하고 있는데, 이 전차가 도입된 지 삼십 년이 넘었기 때문에 이제는 대체를 해야 될 때가 넘었습니다. 그래서 이탈리아는 약 삼백여 대 정도의 전차를 도입하는 것으로 계획을 잡고 일 차, 이 차로 나누어서 총 이백칠십사 대의 레오파르트 투 에이 에잇 전차를 조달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십사 년에 걸쳐서 이 예산, 한국 돈으로는 약 십일조 원이 넘는 엄청난 예산을 퍼부어서 이백칠십사 대의 전차를 도입을 하는 것인데, 이 두 개 사업의 평균 가격을 내보면 전차 한 대당 사백삼십억 원입니다. 우리나라가 K-2 전차가 백억 원이 넘는다고 했을 때, 야, 무슨 전차가 저렇게 비싸냐 라고 한탄을 했던 사람들이 정말 많은데, 그 백억, 비싸다는 그 백억의 네 배가 넘는 엄청난 가격입니다. 폴란드가 최근에 우리 K-2 전차를 수입해 갔을 때도 이백오십억 원 정도였는데 그것도 비싸다라고 했는데, 이번에 이탈리아가 도입하는 전차는 그거보다 훨씬 더 비싸다는 거죠. 자, 이 사진은 최근에 헝가리가 인수하기 시작한 레오파르트 투 에이 세븐 모델입니다. 에이 세븐 에이치유라고 해서 헝가리 특화 모델인데, 이 전차는 대당 사백팔십팔억입니다. 물론 이 사백팔십팔억은 헝가리가 기존의 레오파르트 투와 같은 나토 표준 전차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교육훈련, 그리고 정비 인프라, 그리고 헝가리 현지의 부품과 탄약 공장을 세우는 그 모든 가격까지 포함된 가격이었기 때문에 실제 전차 가격은 사백억 원 미만 정도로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그래도 굉장히 비싸죠. 레오파르트 투 에이 세븐 전차, 여기 보시는 것처럼 능동 방어 장치도 안 달려 있고요. 아이씨더블유에스 하나 고작 있는데 이런 전차가 현대전에서 과연 어느 정도 역할을 발휘할 수 있을까요? 물론 전차라는 것이 지상전에서 차지하는 그 의미는 당분간 크게 바뀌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우크라이나 전쟁, 이스라엘 전쟁에서 드론이 엄청나게 활약을 하면서 지상 전투 자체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죠.
작년에 미 육군협회에서 미 육군에 제출했던 보고서를 보면은 기존의 전차나 장갑차로는 미래 전쟁에서 생존할 수 없다. 그래서 미 육군이 엠 원 에이 투 에이브람스 전차의 추가 개량 계획을 포기했었죠. 사백억 원, 오백억 원 정도의 돈을 들인 이 전차를 투입을 하더라도 드론에 대응할 수 있는 충분한 자체 방어 능력이 없다면 수십만 원짜리 드론에도 쉽게 박살나기 때문에 가성비를 생각했을 때는 이런 고가의 전차는 필요 없다라는 거죠. 이탈리아도 물론 이것을 굉장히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을 계속 봐왔고 나토의 일원으로서 우크라이나의 전황을 계속해서 브리핑을 받고 있기 때문에 비용 대 효과 측면에서 보자면 이 전차가 굉장히 비효율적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을 겁니다. 우리 K-2 전차처럼 모든 플랫폼이 완전히 새로 설계되고 최근에 우리 방사청이 이 K-2 전차에 드론 방어까지 가능한 복합 에이피에스를 탑재하겠다, 그런 성능 개량을 추진하겠다라고 밝혔는데, 그렇게 개량이 될 수 있는 여지를 가지고 있는 굉장히 우수한 플랫폼인 K-2 전차와 다르게 이 레오파르트 투 전차는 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천구백칠십칠 년에 처음 그 플랫폼이 나왔습니다. 우리 K-2 전차처럼 유기압 현가장치도 없고요. 그냥 torsion bar 방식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엔진은 천오백 마력짜리가 기본인데 이번에 이탈리아가 구매하는 전차는 백 마력 업그레이드해서 천육백 마력이라고 합니다. 원래 레오파르트 투 전차가 최초에 전력화됐을 때 전투 중량이 오십오 톤에 엔진 출력이 천오백 마력이었는데 이 레오파르트 투 에이 에잇 전차는 무려 십이 톤, 퍼센테이지로 하면은 약 이십일 퍼센트 정도의 중량 증가가 있었는데 백 마력을 올리더라도 출력 증가는 구 퍼센트밖에 안 되죠. 엔진 파워가 딸려서 기동력이 좀 부족하다, 이런 얘기는 우리 K-2 전차와 붙었던 노르웨이 전차 사업에서도 충분히 지적이 됐던 문제입니다. 그 당시에 K-2 전차와 레오파르트 전차가 같이 달려가는 그 영상을 보면은 레오파르트 투가 막 달려가고 있는데 나중에 출발했던 K-2 전차가 급가속해서 레오파르트 투를 추월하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K-2 엔오 전차는 육십 톤에 천오백 마력짜리 엔진을 얹고 있고 레오파르트 투 에이 세븐 엔오 같은 경우에는 육십칠 톤에서 육십팔 톤, 뭐 자료에 따라서는 칠십 톤까지 보는 자료도 있는데 이 정도 중량에다가 천오백 마력짜리 엔진을 얹었으니까 당연히 가속력이 떨어지겠죠. 전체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낙후된 플랫폼에 현대전에서 제대로 생존할 수 있을지 굉장히 의심이 되는 그런 플랫폼인데 이것을 사백삼십억 원이나 주고 구매하는 게 과연 맞을지, 이런 의사결정의 배후에 어떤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했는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미국이 무인 수상정, 특히 최근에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해군 흑해함대를 상대로 굉장히 요긴하게 써먹고 있는 소형 수상 자폭 드론, 이것을 대량으로 배치하겠다, 이런 뉴스 지난주에 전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 일정이 생각보다 굉장히 빨라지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대만에서 군사적 충돌이 예상했던 것보다 일찍 발발할 수도 있겠다, 이런 판단이 작용한 것으로 보이는데 해당 소식 전해드립니다. 최근 흑해에서 맹위를 떨치고 있는 수상 자폭 드론과 같은 유형의 무기를 미 해군도 도입한다는 소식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그런데 전력화 일정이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미 해군이 수상 자폭 드론들로 구성된 두 번째 드론 부대를 올해 오월에 창설한다는 소식입니다. 미국이 중국의 해군력 팽창에 대응하기 위한 무인 시스템 개발을 가속화하고 있는 가운데 미 해군이 앞으로 몇 달 안에 두 번째 무인 수상함 전대를 창설할 것이라고 세뮤얼 파파로 태평양 함대 사령관이 밝혔습니다. 파파로 사령관은 미 해군 연구소가 주최한 웨스트 이천이십사 컨퍼런스에 참석해 첫 번째 무인 수상함 부대가 지난 이 년 동안 실험해온 중형 및 대형 무인 수상함을 중심으로 하는 것과 달리 두 번째 무인 수상함 부대는 소형 무인 수상정에 초점을 둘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미 해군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최초의 유에스브이 부대인 유에스브이 디비전 원을 공식 창설하고 지난해 태평양 전역에 네 척의 무인 수상정을 보내 작전 운용 능력을 평가한 바 있습니다. 유에스브이 디비전 원이 컨테이너 탑재 무장 시스템을 갖춘 다목적 무인 수상정 부대라면 올해 오월 창설되는 유에스브이 디비전 투 조직은 소형 수상 자폭 드론으로 무장한 부대입니다. 파파로 제독은 내가 이 작업을 하는 동안 여러분은 그것에 대해 알지 못할 것이라면서 이번 프로젝트가 보안을 유지한 상태에서 진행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것은 무인 수상정의 크기와 형상을 노출할 경우 중국이 이에 대한 대비책을 준비하는 것을 사전에 예방하기 위한 목적으로 풀이됩니다. 이와 관련해 미 해군연구소 뉴스는 미 해군의 수상자폭 드론은 기성 센서와 레저용 보트를 결합한 우크라이나의 자폭 유에스브이에서 영감을 얻은 치명적인 수상 배회 탄약 개념이라면서 이 드론은 중국의 대규모 상륙작전의 속도를 늦출 수 있는 수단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미 해군은 올해 유에스브이 디비전 투를 통해 소형 수상 자폭 드론 운용 개념을 정립한 뒤 내년부터 대량의 드론을 조달해 대만 인근 해역에 배치할 예정인데요. 예상보다 빨리 진행되는 미 해군의 자폭 보트 함대 구상, 과연 중국이 어떤 대응책을 내놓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지난 일월이었죠. 유에스브이 디비전 원으로 명명된 무인 수상정 부대가 태평양 지역에서 뭐 순회 공연을 하듯이 일본, 한국, 호주 이런 국가들을 한 바퀴 삥 돌고서 샌디에고로 복귀했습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실시된 이 시험평가에서 이 각각의 무인 수상정들은 자율항해 능력, 데이터 링크를 통한 원격 조작 기능 이런 것들을 시연을 했었는데 이 무인 수상정들은 중형과 대형입니다. 즉 일반적인 선박처럼 길이가 육십에서 칠십 미터에 달하고 이 육십에서 칠십 미터 정도 되는 선체 위에다가 컨테이너 발사식 미사일 시스템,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Payload Delivery System을 탑재해서 여러 가지 미사일을 상황에 맞게 그때그때 판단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 피디에스 같은 경우에는 미 육군이 Multi-Domain Task Force의 세 개의 타격 자산 중 한 가지로 지금 전력화를 시작한 그런 무기 중에 하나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일반 트레일러 위에다가 표준형 사십 피트짜리 컨테이너를 얹어놓고 그 컨테이너 안에 마크 사십일 수직 발사관 네 개의 묶음을 설치한 그런 버전입니다. 여기에서는 에스엠 식스, 토마호크 미사일 같은 미사일이 발사가 되는데 이 유에스브이 Division 원에 운용되는 이런 무인 수상정에서도 이러한 미사일을 발사할 수가 있다는 거죠. 현재 창설돼서 시험 가동을 해보고 있는 이 유에스브이 Division 원이 이러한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무인 수상 전투함, 그러니까 즉 전투를 수행할 수 있는 함정의 개념이었다면은 올해 오월에 창설되는 유에스브이 Division 투, 이 부대는 파파로 제독이 얘기했던 것처럼 자폭 드론 부대입니다. 저희가 지난주에 소개해드렸던 뉴스에서 미 해군이 올해 긴급하게 예산을 편성해서 대량의 자폭 보트를 도입을 할 거고, 이것을 뭐 연간 백이십에서 백오십 대 정도 조달해서 수천 척의 이 자폭 보트를 태평양 지역에 깔 것이다. 이런 소식을 전해드린 바 있었는데, 원래 예상하기로는 빨라야 이천이십오 년 정도부터 도입이 될 걸로 예상이 됐었는데 생각보다 일정이 굉장히 빨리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 해군 연구소가 이야기한 것처럼 이 자폭 드론은 기성 센서, 그러니까 기존에 나와 있는 전자광 센서라든가 적외선 센서 이런 것들을 구매해서 유도장치를 만들고, 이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굳이 복잡하게 어떤 보트를 만들 것이 아니라 기존에 나와 있는 상용 보트들, 이런 보트들을 개조해서 센서와 통합하는 방식으로 제작이 됩니다. 물론 형상은 적의 레이더 탐지를 좀 줄이기 위해서 좀 더 스텔시하게 가다듬긴 하겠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이 무인 자폭 보트의 생산 단가가 드라마틱하게 올라가진 않겠죠. 미 해군은 이 수상 자폭 보트의 항속거리를 천 킬로미터 이상으로 요구를 하고 있고요. 상륙함의 well deck은 물론이고 일반 수상 전투함에서 구명보트를 내리는 그 크레인으로도 물에 내릴 수 있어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작고 가볍다는 얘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먼 거리를 이동할 수 있는 항속 능력, 그리고 적함에 치명적인 데미지를 줄 수 있는 파괴 능력, 이런 것들을 동시에 갖춘다라고 하는데, 이런 보트가 적함에 동시다발적으로 달려들면 얼마나 위협적인지는 최근 이월 일일과 이월 십사일에 우크라이나 해군이 보여줬죠. 늑대가 사냥할 때 사용하는 전술과 비슷하다라고 해서 울프팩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이번에 우크라이나의 자폭 드론들이 러시아 해군 함정을 사냥하는 모습을 보면은 다섯 척에서 여섯 척 정도 되는 드론들이 여러 방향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달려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군함의 어떤 화기, 뭐 시리즈가 될 수도 있고 일반 기관포가 될 수도 있고 미사일이 될 수도 있죠. 이러한 화기들이 동시에 교전할 수 있는 방향에 제한이 있다라는 것을 이용한 것인데, 우크라이나는 다섯 척에서 여섯 척 단위로 소규모로 운영하지만 미군 같은 경우에는 이 드론을 굉장히 대량으로 획득해서 동시다발적으로 군집 공격을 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현재 상황으로는 중국의 저 해군력 증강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고 대만 비상사태는 일, 이 년 안에 터질 것 같기 때문에 그에 대비하기 위한 조치로 풀이가 되는데, 아마도 이천이십오 년이나 이천이십육 년, 내년이나 내후년이 되면은 미 해군에 이러한 자폭 드론들이 대량으로 배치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중국은 소형 전투함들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소형 전투함을 가지고 이런 자폭 드론들을 요격하는 그런 요격 지원 임무에 투입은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관건은 미국이 이 자폭 보트를 얼마나 빠르고 얼마나 스텔시하고 얼마나 대량으로 동원할 수 있는가, 이 세 가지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우리가 천조국 하면 또 물량전 아니겠습니까? 미국이 과연 이 자폭 드론을 얼마나 많이 배치해서 대만 유사시에 중국의 상륙을 막는 효과적인 수단으로 활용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디펜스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